안녕하세요. 히스코리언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가장 학구적인 분위기를 자랑하는 동네, 연희동의 이야기입니다. 연희동, 느릴 연, 기쁠 희, 또는 복희, 그리고 마을동. 기쁨을 펼친다 혹은 복이 이어진다는 뜻의 아름다운 이름이죠. 그렇다면 연희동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왔을까요? 조선시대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의 연희동 일대, 정확히는 지금의 연세대학교가 있는 자리에 연희궁이라는 궁궐이 있었습니다. 연희궁은 조선 초기 왕들이 재난과 액운을 피하기 위해 임시로 머물던 궁이었습니다. 천사백이십 년 세종대왕이 아버지 태종을 위해 이곳에 궁을 지었습니다. 처음에는 서희궁이라고 불렀죠. 궁궐에서 서쪽에 있는 별궁이라는 뜻입니다. 천사백이십오 년 세종대왕이 이 궁의 이름을 연희궁이라고 고쳤습니다. 천사백이십육 년 세종대왕 자신도 이곳에서 잠시 머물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이 연희궁에 뱀과 벌레가 유독 많았다고 합니다. 신하들이 독사가 많으니 다른 곳으로 가시죠라고 간언했지만 세종은 개의치 않았다고 하죠. 세종은 이곳 연희궁 주변에 뽕나무와 과일나무를 많이 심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서잠실을 설치했습니다. 서쪽에 있는 누에치는 곳이라는 뜻이죠. 송파에 동잠실이 있었다면 연희동에는 서잠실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연희궁의 역사에서 가장 악명 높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천오백오 년 연산군이 이곳을 놀이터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연산군은 연희궁을 화려하게 개축해 연회장으로 꾸몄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이곳에서 질탕하게 놀았죠. 얼마나 음식을 낭비했던지 먹다 남은 참외와 수박이 산더미처럼 쌓였다고 합니다. 그걸 까마귀 떼가 와서 파먹었다는 거죠. 이때 생긴 속담이 있습니다. 연희궁 까마귀꼴 수박 파먹듯 한다. 엉망으로 파먹는다. 아무렇게나 먹어치운다는 뜻입니다. 연산군의 방탕한 생활이 속담으로 남은 거죠. 조선 후기로 가면 연희궁은 점차 그 기능을 잃어갔습니다. 천칠백육십사 년 영조의 후궁이자 사도세자의 어머니인 영빈이 씨의 묘를 연희궁터에 조성했습니다. 이를 수경원이라고 불렀죠. 이로써 연희궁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의 이름은 여전히 연희방으로 불렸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일제가 행정구역을 개편하면서 이 일대의 궁동, 음월동, 정자동, 염동 등을 합쳐 연희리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이곳에 특별한 학교가 들어섭니다. 미국인 선교사 언더우드가 설립한 연희전문학교입니다. 조선왕조의 별궁이 있던 명당 자리라는 의미를 담고 싶었던 거죠. 천구백삼십육 년 연희리는 경성부에 편입되면서 일본식 이름 연희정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광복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연희동으로 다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연희전문학교와 세브란스 의과대학이 합쳐져 연세대학교가 탄생했습니다.
연희의 연과 세브란스의 세를 딴 거죠. 연희동은 연세대학교와 이화여자대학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연희로와 진가로가 개통되면서 본격적인 주택가로 발전했습니다. 이천십 년대 들어서는 연희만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세련된 카페와 레스토랑이 들어섰습니다. 신촌과는 또 다른 조용하고 품격 있는 문화가 형성되었죠. 재미있는 것은 연희동이 화교들이 많이 사는 동네이기도 하다는 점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구 소공동의 재개발로 터전을 잃은 화교들이 이곳에 정착했거든요. 그래서 연희동에는 오래된 중국 음식점들이 많습니다. 대학가 중식당이 아니라 진짜 화교들이 운영하는 제대로 된 중식당들이죠. 한 가지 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연희동에는 연희백사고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한국전쟁 때 국군과 해병대가 서울 탈환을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격전지죠. 이곳을 탈환한 후 중앙청으로 진격해 태극기를 게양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곳에 전적비가 서 있어 그날의 희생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연희동. 조선 왕실의 별궁이 있던 명당 자리가 민족의 교육기관이 뿌리내린 곳이 되었고 한국전쟁의 격전지가 되었으며 지금은 학문과 문화가 어우러진 품격 있는 동네가 되었습니다. 기쁨을 펼친다는 의미의 연희동. 육백 년 넘는 세월 동안 그 이름 그대로 여러 형태의 기쁨을 펼쳐온 동네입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또 다른 서울 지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히스코리언이었습니다.